저희 CJB와 한화손해보험, 청주시가 사회적 약자층을 지원하기 위한 행복 청주 만들기 협약을 맺었습니다. 통합으로 복지 수요가 늘 것에 대비한 의미 있는 첫걸음을 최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화손해보험과 청주시, CJB가 행복 청주 만들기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지역 연계기업인 한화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층 학비 지원과 생활 지원에 매년 5천만 원 이상 내놓기로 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겨울철 연탄 배달 행사와 무심천 청결운동 같은 사회봉사 프로그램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청주 시민들 특히 이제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이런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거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민간, 언론이 또 한꺼번에 하는 참 찾아보기 힘든 케이스이기 때문에 참 이걸 잘해갖고 모범 사례로 성공을 시켜야 되겠다.
청주시와 CJB는 지원 대상자 선정과 지역 사랑운동 확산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특히 통합으로 하나되는 청주사랑 범도민운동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어려운 그늘진 곳에 있는 분들 하나하나 세심하게 보살펴 줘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청주, 밝은 청주, 행복한 청주 되도록 하겠습니다.
충북을 사랑하고 또 청주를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 만들기에 참여해 주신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바와 같이 교육사업이나 복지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 청주방송으로서는 그 역할을 다하겠다는.
기업의 사회공헌을 매개로 한 행복 청주 만들기 운동이 의미 있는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CJB 뉴스 최연석입니다.
지난 21일 금요일에는 CJB와 한화손해보험, 청주시가 사회적 약자층을 지원하기 위한 행복 청주 만들기 협약을 맺었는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층의 학비와 생활비로 지역 연계기업인 한화가 매년 5천만 원 이상 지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청주 시민들 특히 이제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이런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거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민간, 언론이 또 한꺼번에 하는 참 찾아보기 힘든 케이스이기 때문에 참 이걸 잘해갖고 모범 사례로 성공을 시켜야 되겠다.
한화는 겨울철 연탄 배달 행사는 물론 무심천 청결운동과 같은 사회봉사에도 적극 참여할 예정인데요. 청주시와 CJB는 지원 대상자 선정과 지역사랑 운동 확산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또 어려운 그늘진 곳에 있는 분들 하나하나 세심하게 보살펴 줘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청주, 밝은 청주, 행복한 청주 되도록 하겠습니다.
충북을 사랑하고 또 청주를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 만들기에 참여해 주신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바와 같이 교육사업이나 복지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 청주방송으로서는 그 역할을 다하겠다는.
기업의 사회공헌을 매개로 한 행복 청주 만들기 운동, 통합으로 복지 수요가 늘 것에 대비한 의미 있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청주 만들기 협약식 함께 하셨습니다.